안전한 연구 개발과 2. 우리는 사회교육 제도 개선에 정성을 다할 것입니다. 우리는.
학원들 요새 어려운 거 말해 뭐 하겠습니까? 우리의 적은 결코 앞에 있는 학원도 아니고 옆에 있는 학원도 아닙니다. 혼자 가면 빨리 갈 수는 있지만 멀리 갈 수는 없습니다. 여기 계신 학원인들만이라도 한마음으로 한 곳을 바라보기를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.
우리 아이들의 교육에 큰 한 축을 담당하고 계시는 여러분들께서 우리 아이들에게 꿈과 희망과 끼를 발현시키는 그런 대보탬이 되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기원해 봅니다. 경영의 한 측면에서는 보다 더 발전적인 그 모습이 필요한 것 같고, 저도 늘 공교육 쪽에 있습니다만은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파트너십으로 생각하고 여러 학원이 이루어지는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서울에는 정말 다양한 여러 가지의 교육, 또 여러 가지 문화, 또 여러 가지의 이런 예술을 접할 수 있습니다만 사실 우리 시골 학생들은 그런 기회가 적다 하는 차원에서 어떻게 보면 이런 학원들이 좀 더 양성화되고 활성화되고 회장님 말씀하셨듯이 정말 줄을 서서 갈 수 있는 그런 학원이 돼야만 시골의 학생들이 서울과 다르게 이런 불이익을 받지 않을 것이다. 교육에 대한, 특히 우리 학원에 대한 여러 가지 지원과 또 정부의 각별한 관심, 특히 시골 지역에 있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.